이 비디오에서는 네트워크 기능 가상화용 힐스톤 CloudEdge 솔루션을 시연합니다. 먼저 데모 환경을 살펴보면 OpenStack Ocata stack의 조합이 포함된 표준 아이유 서버 한 대에 컴퓨팅, 네트워크 storage 및 관리를 포함한 클라우드 환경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와 함께 클라우드 환경에 두 개의 tenant를 만들었습니다. 한 tenant에는 두 개의 가상 서버가, 다른 tenant에는 한 개의 가상 서버가 있습니다. 이 데모는 이 두 개의 tenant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합니다. OpenStack을 선택한 것은 현재 가장 널리 사용되는 자체 제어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상당수의 서비스 제공업체와 금융, 정부기관 및 에너지 분야의 고객이 OpenStack을 사용하여 자체 클라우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힐스톤 네트워크스는 OpenStack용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여러 OpenStack 서비스 제공업체와 적극적으로 제휴하여 다양한 산업 분야의 솔루션을 구축해왔습니다. 이제 OpenStack 고객의 세 가지 일반적 시나리오에 대한 데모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데모는 필요할 때 신속하게 tenant의 가상 방화벽을 구축하는 방법을 시연합니다. OpenStack 관리 인터페이스를 통해 OpenStack 포털에 로그인하면 첫 번째 tenant의 두 가상 서버가 표시됩니다. 하나는 웹 서버이고 다른 하나는 데이터베이스 서버입니다. 서버 연결을 모니터링하기 위해 ping을 두 번 수행합니다. 두 가상 서버가 정상적으로 액세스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브이엔에프 관리자 메뉴를 통해 가상 방화벽을 구축해 보겠습니다. Deploy 브이엔에프를 클릭한 후 이름을 입력하고 카탈로그와 브이아이엠 이름을 선택한 후 Deploy를 클릭합니다. 이전에는 원격 데이터 센터에 방화벽을 구축할 경우 해당 데이터 센터에 물리적 appliance를 설치해야 했습니다. 오늘날의 클라우드 환경에 가상 방화벽을 구축하려면 이미지를 사용하여 가상 머신을 시작하고 네트워크 구성, 사용자 암호 설정, 정책 구성 등을 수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용할 카탈로그에 이미 필요한 작업을 모두 작성해 두었기 때문에 실제로 클릭 한 번으로 카탈로그만 선택하면 시스템이 이러한 작업을 자동으로 완료합니다. 방화벽이 구축되었습니다. 이제 inline 모드로 구축해야 합니다. 엔브이에프에프지 관리자에서 Deploy 브이엔에프에프지를 클릭하고 이름을 입력한 후 카탈로그와 브이엔에프 매핑을 선택한 다음 Deploy를 클릭합니다. 방화벽 상태가 활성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관리자가 CloudEdge 웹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로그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구축 과정에서 암호 재설정, 정책 및 네트워크 구성을 포함한 모든 구성이 가상 방화벽에 업로드되었습니다. 이제 CloudEdge 웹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정책이 이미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액세스 제어용 가상 방화벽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해커의 침입을 방어하려면 가상 아이피에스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inline 모드로 구성되는 가상 아이피에스를 구축해야 합니다. 이제 가상 아이피에스를 구축해 보겠습니다. 브이엔에프 관리자 메뉴를 통해 가상 방화벽을 구축할 때와 마찬가지로 Deploy 브이엔에프를 클릭하고 이름을 입력한 후 카탈로그와 브이아이엠 이름을 선택한 다음 Deploy를 클릭합니다. 가상 아이피에스를 구축하면 새 요소가 추가로 생성됩니다. 두 요소를 inline 모드로 동시에 구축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시죠? 바로 Service Chain Orchestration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에서는 이 용어가 낯설 수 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Service chain을 지원하는 최신 장치는 더 정확하며 효율성이 높습니다. 즉, 힐스톤 CloudEdge 가상 방화벽 구축 시 computing resource를 적용하고 적절한 이미지를 사용하며 기본 구성을 업로드하는 작업도 수행합니다. Service chain의 다른 네트워크 요소 또한 사전 정의된 스크립트에 따라 지정된 시간에 구축해야 합니다. 이와 동시에 네트워크는 tenant 데이터를 다른 네트워크 요소로 전송해야 합니다. 이를 orchestration이라고 합니다. 모든 작업은 사전 정의된 스크립트에 따라 수행되며 orchestration에 정해진 대로 작동해야 합니다. 이전에는 클라우드 인프라를 구축하기 전에 물리적 장비를 수동 구성하고 검증해야 했습니다. 시스템에 따라 아이피에스가 필요하거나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시스템이 많으면 구성도 많아집니다. 따라서 모든 시스템을 수동으로 구성해야 하므로 오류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의 service chain을 사용하면 매우 효과적이고 정확하며 한 번에 모든 네트워크 요소에 구축할 수 있습니다. 다시 데모로 돌아가겠습니다. 가상 아이피에스가 구축되었습니다. 가상 방화벽은 service chain에 추가되어 있으며 이제 가상 아이피에스를 추가해야 합니다. 먼저 이전의 service chain을 삭제합니다. 그런 다음 가상 방화벽과 가상 아이피에스가 포함된 새 service chain을 구축합니다. 이제 두 요소가 모두 온라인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Service Chain Orchestration의 전체 작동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이 데모에서는 OpenStack의 Tacker 및 networking 에스에프씨 구성 요소를 사용해 완벽한 Service Chain Orchestration을 구현했습니다. 이 솔루션의 이점은 제조업체에 관계없이 최적의 제품으로 사용자 자체 클라우드를 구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 데모로 여러 tenant에 대한 독립 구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tenant 계정에서 로그아웃한 후 두 번째 tenant의 인터페이스로 로그인합니다. 이 tenant에는 한 개의 가상 서버가 있으며 가상 방화벽이 필요해 보입니다. 따라서 이전과 같은 단계를 수행합니다. 브이엔에프 관리자 메뉴에서 Deploy 브이엔에프를 클릭하고 이름을 입력한 후 카탈로그와 브이아이엠 이름을 선택하고 Deploy를 클릭합니다.
동시에 다른 tenant에서 힐스톤 CloudEdge를 구축하면 모두 같은 비용 및 시간 절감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힐스톤 CloudEdge는 사람의 개입이 필요 없는 자동 구축 및 orchestration을 지원합니다. 엔에프브이용 힐스톤 클라우드 CloudEdge 솔루션의 비디오 데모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